빙수를 만들 수 있대요. 즉석으로.
얼음을
그리고 나머지 하나에다가 우유를 담아서 딱 밀봉을 하세요.
응. 응. 아.
우유를 넣어.
우유를 바로 넣네요.
오, 이거 이렇게 한다고요?
에?
아, 이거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빙수가 된다고요?
또.
이러면 얼음이 얼잖아요.
있는데요.
아니, 아니, 우유가.
얼음에다가 소금을 넣어야 된대요. 그 한국잔.
왜 그걸 지금 가르쳐 주세요?
<laughs>
응.
넣고, 아.
여기는 살얼음이 어네, 여기는.
어떻게?
예, 살얼음이 얼어요.
아, 바닥에.
바닥에.
이러면 우유가 얼어 있어요.
응, 됐네. 살얼음 얼었네.
아, 우유가 약간 살얼음이 생기는 거.
아.
사각사각하게.
우유 빙수네요.
아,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눈꽃 빙수 막 이런 것처럼 시중에 파는.
어. 아, 저기다가.
그냥 팥빙수 힘드니까 사 드세요.
네.
그게 낫겠어요. 예.
어?
찬밥!
아.
찬밥을 얼음을 하나 딱 넣고 전자레인지에다 돌려가지고
어?
네.
먹으면 금방 햄밥하고 똑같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오. 수분기가 남아있어서 그런가?
진짜요.
아, 그래요?
응. 찬밥을 데우면, 전자레인지에 데우면은 딱딱한 맛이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얼음을 한 개 넣고 4분을 돌리니까 진짜 맛있네요. 밥에 금방 햄밥 같아.
4분.
막 물이 많이 들어갔을 텐데 질척이거나.
아니에요.
얼음 딱 하나에 밥 한 공기 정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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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가 봐요.
얼음을 큰 걸 넣는데도. 그렇죠.
아닌가 보죠?
응?
진짜.
진짜.
진짜예요?
네, 찰져요.
오. 다들 이렇게 의심이 많아요.
시장하시고요.
<laughs>
그죠? 진짜라니까요. 큐! 오늘 제가 시원한 저기 얼음 가지고요. 팥빙수도 했는데 팥빙수는 줬어요. <laughs>